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친동생 이름이 문재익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방금 전 조선일보가 문재인 대통령의 친동생 문재익 씨와 관련된 의혹 하나를 단독 보도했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이제 임기 말입니다. 한 40일 남았습니까? 그런데 마지막까지 정부가 임명을 할 수 있는 공공기관의 아주 강력한 자리에 이 공신들을 알박기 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청와대에서 수석을 지낸 모 씨는 무슨 협회에 가고 모 씨는 또 어디에 가고, 아무튼 지금 이 문재인 대통령의 정권 말기 마지막 알박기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민간기업의 알박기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대우조선입니다. 자, 그런데 이걸 보면 정말 문재인 대통령 퇴임 후가 걱정될 정도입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할 걸 다 해야겠습니까? 물론 문재인 대통령의 친동생 문재익 씨의 친구가 이 사장으로 이 대우조선해양의 신임 대표이사에 된 것이 물론 그 사람이 잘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선일보의 분석을 보면 좀 다릅니다. 이례적이라는 겁니다. 상식과 공정이라는 그런 기준에서 보면 누가 봐도 문제가 있는 인사라는 겁니다. 자, 이제 문재인 대통령 그동안 이 동생 이야기는 잘 안 나왔습니다. 처남 이야기도 나왔고 딸 이야기, 사위 이야기, 아들 이야기 나왔지만 친동생 이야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역대 대통령들의 형님들이 문제가 된 적은 있지만 동생 이야기는 별로 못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문재인 대통령의 동생 문재익 씨의 친구 인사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문재인 정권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대우조선해양 신임 대표이사에 문재인 대통령의 친동생 대학 동기가 선임되면서 지금 기업에서도 정권 말 알박기 인사 논란이 제기되고 있다. 이렇게 조선일보가 단독 보도했습니다. 자, 이거 보면 정말 좀 놀랍습니다. 이런 데까지도 이런 일이 벌어지냐. 물론 우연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조선일보의 분석을 보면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조선업계 관계자는 문재인 정권 초부터 초고속 승진을 하더니 결국 대표이사까지 됐다. 그동안 대통령 동생과 인연이 승진 배경으로 작용한 게 아니냐는 구설이 끊이질 않았다고 말했다. 이렇게 조선은 보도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대우조선은 지난 28일 정기주주총회 이사회를 열고 박두선 조선소장을 신임 대표이사에 선임했다고 합니다. 박두선 조선소장입니다. 지금 대우조선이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우조선은 굉장히 특이한 그런 상황입니다. 부실 경영으로 10조 원이 넘는 공적 자금이 투입됐습니다. 국책은행인 산업은행이 지분 55.7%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권 마음에 따라서 대표이사를 선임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는 뜻입니다. 수차례 민영화가 추진됐지만 무산됐고 가장 최근에는 현대중공업그룹이 인수를 추진했지만 유럽연합 경쟁당국이 독과점을 이유로 반대하면서 무산됐다고 합니다. 산업은행은 박 신임 대표 선임에 대해서 각 분야 전문가로 구성된 신규 경영진이 대우조선의 경쟁력 제고와 근본적 정상화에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 의심이 드는 정황들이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자, 조선업계에서 납득하기 어려운 인사라는 반응이 나옵니다. 이유는 뭘까요? 지난 20여 년간 대우조선의 최우선 목표는 매각과 경영 정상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조선업 현장에서만 일해온 박 사장이 이를 처리할 전문성을 갖췄느냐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는 겁니다. 박 사장은 1986년 대우조선에 입사해서 프로젝트 운영 담당 상무, 선박 생산 운영 담당 상무, 특수선 사업본부장 전무 등 선박 생산 관리 분야에서만 일해왔다는 겁니다. 실제로 조선일보가 2002년부터 대우조선 사장, 부사장으로 일한 28명을 분석했더니 내부 승진자는 대부분 지원본부장, 사업본부장, 기술본부장과 같은 핵심 경영부서 출신이었습니다. 선박 생산 현장 출신은 박 사장이 유일했습니다. 외부에서 영입된 임원들도 미래에셋증권 부회장, STX 부사장처럼 경영 능력을 검증받은 임원들이었다고 합니다. 자, 한 조선업계 임원은 경영정상화를 위해 대우조선 사장은 영업 재무 능력을 겸비한 인사가 줄곧 맡아왔다. 지난 1월 현대중공업과 합병이 무산돼 생존을 위해 새 주인을 찾아야 하는 절박한 상황에서 선박 생산 현장 출신을 대표이사로 선임한 것은 의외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누가 봐도 좀 이상한 인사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특징은 뭘까요? 자, 전현직 사장, 부사장 28명의 출신 대학을 분석했더니 서울대 16명, 연고대 4명, 서울소재대학, 성대, 홍대, 외대 3명, 부산대 3명, 울산대 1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해양대를 박 사장은 나왔다고 합니다. 유일했습니다. 한국해양대 출신은 박 사장이 유일했습니다. 그러면 한국해양대는 어떤 곳일까요? 자, 바로 문재인 대통령의 친동생 문재익 씨와 한국해양대 동기동창 친구라고 합니다. 자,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는 산업은행에 대우조선해양 신임 경영진 인선 유보를 요청했지만 산업은행은 박 사장을 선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 정권 출범 직후 취임한 이동걸 산은회장은 대표적인 친문 인사로 분류됩니다. 이동걸 은행장이 친문, 문재인 대통령의 친동생 한국해양대 친구를 선임한 것은 아닌가 의심이 갑니다. 이거 보면 정말 문재인 대통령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 이 박 사장 인사를 둘러싼 논란은 이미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계속 제기되어 왔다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2018년 1월 3일 새해 첫 산업현장 방문으로 경남 거제 대우조선해양 옥포조선소를 찾았는데 당시 상무였던 바로 이 동생 친구 박 사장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사업 현황을 브리핑했다고 합니다. 당시 조선업계에서는 대통령 행사에 사장, 부사장, 전무도 아닌 상무가 브리핑하는 게 말이 되느냐 이런 반응이 나왔다고 합니다. 정말 친구 잘 둬가지고 이렇게 사장까지 된 것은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현 주소입니까? 참 실망스럽습니다. 자, 박 사장은 대통령 방문 두 달 뒤 전무가 됐다고 합니다. 2019년 9월에는 부사장으로 승진하고 이제 사장이 됐습니다. 박 사장은 문재인 대통령 동생과 학창시절 동기인 것은 맞다. 승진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졸업 후 문재인 대통령 동생과 만난 것도 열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거 정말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거를. 정말 힘없고 백 없고 친구 없는 사람들은 안 됩니까? 문재인 대통령 친동생 문제가 터졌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